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의료계 집단행동에 따른 의료 공백이 커지는 가운데 인천 대표 공공의료기관인 인천의료원이 비상진료 체계를 가동하며 대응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 지역 내 자원순환센터가 들어서는 장소를 찾기 위한 자원순환정책 지원 실무협의회가 오는 이십칠일 첫 가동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상수도 건설공사에 페이퍼컴퍼니 같은 부적격 업체 참여를 차단하고자 사전 점검에 나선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연간 조 단위 매출이 오가는 인천사랑상품권 운영 대행사에 대한 회계 검증이 이루어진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시는 최근 자원순환정책 지원 실무협의회 첫 회의 개최에 대한 내용이 담긴 공문을 각 열 개 군구에 전달했으며 이번 첫 회의에는 인천시 환경국장을 중심으로 열 개 군구 실무과장이 참여하게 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시는 지난달 이십오일 네 개 권역으로 나눠진 자원순환센터 설립 계획을 당초 시 중심에서 군구 주도로 전환하겠다고 발표했는데 당시 군구는 권역별 합의를 이루지 못한 채 논의를 백지화한다면 기초자치단체를 전쟁으로 내모는 것이라는 불만이 쏟아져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일부 기초자치단체가 참여하지 않아도 참여하는 군구를 대상으로 속도감 있게 진행할 것이라며 오는 이십칠일 첫 실무협의체를 계기로 자체 처리 대책에 대한 방안을 찾아갈 것이라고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는 이십일일 인천사랑상품권 대행사업 회계정산 검증 용역 입찰 공고를 냈는데 인천이음 사업을 대행하는 코나아이와 코나아이 농협은행 컨소시엄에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회계정산 자료를 수집하고 분석 검증하는 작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시는 인천이음 사업 진행과 관련 대행업체를 일상적으로 지도 감독하고 있지만 사업 규모가 워낙 크고 전문성을 요하는 분야라 이처럼 외부기관에 회계정산을 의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감사원은 지역화폐 운영대행사 코나아이가 시민들의 충전 금액과 지자체 예산 등으로 이루어진 지역화폐 선수금을 임의로 채권에 투자하고 자사회사 유상증자에 활용해 수익을 올렸다고 지적했고 다음 달 초 용역업체가 선정되면 업체는 용역 착수일부터 사 개월간 대행사들의 회계 검증 작업에 들어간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